네, 칠십육 번 어, 스물세 살, 어, 굉장히 떨리는 이라경이라고 합니다.
뭘 떨려 선수가.
어,
너 선수잖아.
아, 손이 발발 떨리고 지금 발톱이 뽑힐 것 같은 그런 떨림이. 한번 해보, 해볼까요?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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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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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. 아따 고참 인물이구나. 아, one two 차차차 남자 중에 하 남자로구나.
자, 일단 앵, 이 노래 말 앵콜 다른 노래.
아 앵콜 하면 이제 잘 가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잘 가라 나를 잊어라.
아, 또 앵콜.
그 다음에 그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 한번 해보겠습니다. One, two, 차차차. 아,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랑 부담 없이 놀래 친구에게 속시가 쳤고 그런 만남이 있으로부터 우린 자주 함께 만나며 예, 즐거운 시간을 보내.
합격.
네?
합격.
어, 감사합니다.